갓 지은 밥맛, 신동진쌀 꿀조합을 소개합니다. 햅쌀 오 킬로그램부터 이십 킬로그램까지 최고의 밥맛을 경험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신동진 특등급 우리쌀, 한음미가 생미 오 킬로그램, 찰지고 맛있는 밥맛을 책임져요. 만 구천구백 원으로 밥상의 행복을 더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명품 씻어나온 신동진 백미 십 킬로그램, 갓 도정한 쌀로 밥맛이 최고예요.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상등급 쌀의 풍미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농협 하나로마트의 국산 찰보리쌀 이 킬로그램을 놀라운 삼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천이십오 년 햇곡식의 신선함과 찰진 식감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햅쌀, 농협 신동진쌀 상등급 십 킬로그램, 찰지고 구수한 밥맛을 자랑하는 최상급 쌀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준비된 넉넉한 양으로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갓 도정한 신동진쌀 이십 킬로그램, 명가미곡에서 판매자 직도정으로 더욱 신선해요. 찰지고 맛있는 햅쌀을 박스 포장으로 안전하게 받아보세요.